공캐로도 pentakill, 방캐로도 pentakill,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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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캐로도 penta, 방캐로도 pentakill, 어, 지원캐로도 pentakill, 마캐로도 pentakill, 데뷔 신청하려고요.
For too long, this war has ravaged Heradon.
pentakill의 사나이. 네, 그냥 어설픈 연기 말고 이 연기라는 게 있잖아요. 엄청난 연습과 준비가 되어 있어야
How can I help you?
멋있는 그림이 나올 수 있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몇 번의 연습이 필요할 거예요. 오호, 빠르다 빠르다. 왜 안 하지? 한 번 더. 두 겹, 세 겹.
Tower destroyed.
벌써 깼어. 나도 나, 으, 으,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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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으, 아깝다. 으, 으, 아우, 아우, 아깝다. 아깝다, 아깝다.
Your health is fading.
누가 뭐라고요? <laughs> 무리수의 사나이라고요? 누가? 누가 무리수의 사나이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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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시뮤라 변님 안녕하세요. 여기는 모바일로 방송국입니다. 아, 아까 잡을 수 있었는데. 처음 오셨나요? 간장게장 사랑님 안녕하세요. 여기는 모바일로 방송국이랍니다. 처음 오셨나요? 알고 오셨나요? 아니면 검색을 통해 오셨나요? 내일 생방 때 pentakill의 사나이를 찍어야지. 아, 뭐야, 이 대 일은 너무하잖아. 아,
Your health is fading.
그러면 그러면 어디로 갈까? 네, 시청자 수련, 시청자 출연 가능하고요. 시청자들이 악역이에요. 제가 아까 얘기했죠. 제가 주인공이기 때문에 시청자가 악역이거든요. 주인공이 한 명이면은 악당도 있어야 되거든요. 시청자 출연은 악역이에요. <laughs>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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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짠데? 진짠데? 어디로 도망갈라고? 점프! 오, 와, 도망가. 그걸 도망가. 쫓아가. 쫓아가, 고릴라. 고릴라 쫓아가. 쫓아가, 잡아줘. 고릴라, 그렇지. 와, 명멸. 재밌네. 어, 이거 쫄깃쫄깃한데. <laughs> 자, 하늘하늘 비유민님 안녕하세요. 심유님, 이거 유저신가 보네요. 자, 놀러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신 김에 추천 질자 좀 부탁드릴게요. 저렇게 한방 승부가 진행되고 있을 때 나는 돌아가야지. 나는 돌아가련다. 사사사사사사사사 짝짝짝짝 짜자짜짜짜라짜라짜짜짜짜짜. 이거 돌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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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 어이구, 다 잡혔네. 오, 다 잡혔네. Triple kill 안돼. 이쪽도 우리 타워 다 깨졌구나. 어, 안돼. 점프. 쫓아가지마, 쫓아가지마.
어우, 다 도망가. 다 도망가요. 으, 도망가. 도, 돌아갈게, 돌아갈게. 존버라 그러지 마요. 나도, 나도, 나도 서울 구경. 나도 서울 구경. 그렇지. 서울 구경 안 돼. 잡을 수 있어. <laughs> 어, 묶었다. 갑니다. 오호. 뭐 쿨하게 저거 무시하고. 나는 대인배니까. 지금 우리는 타워를 깨야 이기는 게임을 하고 있답니다. 그렇다면은 타워를 깹니다. 오호. 안돼, 이거 하나 더 깨고 돌아가. 안돼. 아직, 아직, 아직 돌아가면 안 돼요. 아직, 아직, 아직. 으, 돌아가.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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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너라고 돌아가야 돼. 돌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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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 늦었어. 살았어, 살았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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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깝다. 아, 아깝다. 아, 산 줄 알았는데. 음, 산 줄 알았는데 말이죠. 우리, 우리, 우리 고릴라. 아이고. 오, 고릴라 묶었어. 묶었어, 고릴라. 으쌰. 아이고. 우리, 우리 릴라 씨를 못 잡았네. 아이고, 들켰다. 들켰다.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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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도와 보여주세요. 당신의 능력을 보여주세요. 자, 빠빠빠빠빠 빨리 돌아가고. 뭐 타워 깼으면 됐어요.
Welcome to Ubiquitous Snakes.
좋아요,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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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역시 왜 쿠이가 고인이 됐는지 알 것만 같아요. 아, 이럴수가. 많이 밀리네. 안 돼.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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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시뮤라버님 오신 김에 추천 제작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 하나의 목적, 팀이 이기는 게 중요합니다. 아까 카카 아니 말한 것처럼 팀이 이기는 거, 다이브가 아닌 타워 깨고 잡히면 어 이거는 엄청난 엄청난 희생 플라이, 희생 플레이. 안돼. 큰일났네. 뭐 어쩜 좋다. 못 돌아가, 못 돌아가. 어, 궁 썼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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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Your health is fading.
뭐 어디가 어디가. 이거 역시 안드로이드는 이런 이런 매력이 있다니까. 자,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자, 자, 쿠이 물기, 물기. 오케이. 어, 감사합니다. 시뮤라버님. 방송이 굉장히 재미가 있어요. 퀄리티도 높고요. 어, 그냥 혼자 하는 것보다 같이 보고 즐기고 하는. 어, 네이님 감사합니다. 네이님 감사합니다. 와우, 와우, 와우. 와우. 와우, 감사합니다. 오! 네이님. 어, 아, 오늘 이번 경기 져도 돼요. 이번 경기 저도 여한이 없습니다. <laughs> 와, 감사합니다. 막 져도 돼요. 막 다이브 안 돼. 하지만, 하지만 안 돼, 안 돼. 으, 그렇지. 숨어, 숨어, 숨어. 그렇지. 숨고 때리고. 아우, 아우, 아깝다. 아우, 아, 아깝. 아까비. 아까까까까까까까. 아, 방템이 없구나. 아, 그러고 보니 방템이 없었네.
Tower destroyed.
이럴 수가. 너무 어쩐지 너무 빨리 잡힌다 했어요. 네이님 회장 되셨어요? 확인해볼까? 회장님, 회장님, 랄랄랄라. 오! 네이님 회장이 됐다. 회장님 감사합니다. 이제 네이님한테 이제 잘해야겠네요. <laughs>
Tower destroyed.
회장님은 항상 잘해야 된답니다. 네이님 또한 앞으로도 회장 자리를 지키시기 위해 노력을 하셔야 돼요. 큰일났네. 여기 마치 수비하는 것처럼 알짱알짱 되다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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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움직여, 어서 움직여. 가라 도마뱀. 마나가 없어. 툭툭툭 하나 치고. 그렇지. 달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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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달려. 오오, 난리 났네. 몰라요. 본진 집 사이 집 상황 어떻게 된지 알 수 없음. 오호, 안돼. 쿨하, 쿨하게 무시하고. 안돼, 너무 느려. 안돼, 이름 못 깨. 으. 몰라요. 지금 뭐, 뭐가 어떻게 되는지 알 수 없음. 알 수 없음. <laughs> 와우. <laughs> 몰라요, 몰라. 우리, 우리 본진 어떻게 되는지 알 수 없어. 이기면 장땡이에요. <laughs> 아, 기분 좋은 백도였어요. 아까 카각스 한 리플 볼까?
카악스가 저를 스쳐, 스치듯 지나가갖고, 저를 스치듯 지나가서 제가 끝냈습니다. 아, 욕 좀 하지 말지. 여러분, 제 방송에서는 욕하지 말아주세요. <laughs> 네. <laughs> 와.